여러분, 오늘은 이 영상을 찍은 다음 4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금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것만 봐도 까다롭다. 여러분, 다 쓰는 깍대기를 쓰는 거래요. 여기서 이렇게 나온 깍대기를 쓰는 거래요. 드라이버가 3개라는 사실. 힘들겠다. 어차피 여기서 나사가 몇 개 없다면 저기 있는 저 나사를 쓰면 됩니다. 다 있겠지. 다 있고 여분도 있을 거야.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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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우선 여기 안에 또 이렇게 닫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물쇠가 없네. 오, 자물쇠. 자, 여러분 지금 나사 조이는 것도 일이야. 지금 다행히 드라이버가 많이 남아서 아빠TV와 함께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하는 것보다 문제. 이거 1시간도 더 걸릴 것 같은. 1시간 만에 나사 끝. 은 아니고 더 있어, 더 해야 해. 뚠뚠뚠뚠뚠뚠뚠뚠뚠. 한평생이 지난 후 한쪽만 다 했다. 5년 후. 빨리 해봅시다. 힘들다. 오직 그 생각뿐. 나 다 했다. 응, 잘못 만들어서 응, 다 풀어야 돼. 진짜 의인. 풀자. 두둑해. 아, 여러분 망했어요. 너무 힘들어. 다 풀고 지금 다 했거든요. 이 스티커 볼 때마다 좀 너무 많다고 생각 안 드시나? 따라라! 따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두둑해! 두둑하다 두둑해! 나사 조입시다. 또 조이고 올게요. 1년 후. 다 조였다. 무한연비. 뚜두두두두두두두. 하하하하하. 울. 몇 분 뒤. 빌리빌리 빌리빌리 띠리리. 크크 뜬뜬 크크 뜬뜬 크 뜬뜬 크크 뜬뜬 뜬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뜬 뜨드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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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내가 이걸 풀겠어! 자, 우선 풀렸다. 과연 여기 안에 엄청 유명해도, 난 부자! 이 정도 돈으로는 부자는 아닙니다. 됐고. 자, 오늘은 요것을 만들어 봤고, 날씨 너무 더우시죠? 아, 시원한 에어컨 앞에서 지금 네. 잘 지내시고, 전 다음 과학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죠. 마지막에 쿠키 영상 있어요. 안녕! 1전시, 2전시, 3전시, 4전시, 5전시. 가만히 까딱 없음. 실의 힘 엄청남. 자석이 지구가 쌍안경 잘 보임. 그냥 쌍안경. 요건 잘 안되지만 그래도 세계에서 신기. 이거는 여러분 왕신기. 쭈르르르르르.